신앙인은 신의 존재를 세상에 보여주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신을 말이나 과학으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신의 존재와 기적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노키 알리 포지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노키와 알리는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쳤던 유명한 운동선수들입니다. 알리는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는 말로 유명한 미국의 권투 선수였고, 이노키는 일본을 대표하는 레슬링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육 년 이 서로 다른 종목을 대표하던 두 선수가 링 위에서 겨루는 세기의 대결이 열립니다. 각자의 종목에서 정상을 차지한 두 선수의 만남에 전 세계가 주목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얼마나 흥미로운 게임이 될까? 과연 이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까? 사람들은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의 기대는 완전히 무너져 내립니다. 이노키는 경기 내내 바닥에 드러누운 자세를 고집했고, 알리는 그런 이노키 주위를 빙빙 돌다 이렇다 할 대결 없이 그대로 게임이 끝나버렸기 때문입니다. 모두의 예상과 달리 대체 이 대결은 왜 이토록 지루하고 따분하게 전개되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게임의 룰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레슬링 선수였던 이노키에게 바닥에 눕는 것은 공격에 방어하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권투 선수였던 알리는 이 바닥에 누워있는 이노키 선수를 공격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애초에 대결이 성립될 수 없는 시합으로 인해 이노키 알리 포지션이란 용어가 등장한 것입니다. 창조와 진화를 두고 여기저기서 논쟁이 벌어질 때마다 저는 이 이노키와 알리의 시합이 떠오릅니다. 왜냐하면 창조와 진화는 서로 간의 토론이나 다툼이 성립할 수 없는 각자 다른 영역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둘은 애초에 전혀 다른 룰을 갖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영역에 속한 창조와 과학의 영역에 속한 진화, 이 둘이 과연 제대로 된 논쟁이 가능할까요?
과학은 증명된 명제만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그것이 증명된 명제가 아니라면 네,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과학이 가진 룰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신앙은 증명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증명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불가능한 것을 믿을 때 이 신앙의 영역에서 믿음이 가진 힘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과학과 신앙의 차이는 또 있습니다. 과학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태도입니다. 상식에 존재하던 오류와 과오를 발견하고 새로운 가설을 증명해낸다면 과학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과학의 룰입니다. 하지만 신앙의 룰은 전혀 다릅니다. 이 신앙의 영역에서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은 절대적인 분입니다. 따라서 믿음에는 과오를 인정하기 어려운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변하거나 이 부족한 모습에서 완전한 모습으로 발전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룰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 서로 다른 룰을 가진 과학과 신앙이 상대의 룰을 사용해서 서로를 공격하려는 시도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은 신념을 의심하고 경계해야 하는 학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과학자들은 증명된 명제가 아니라 신앙의 영역에 있는 신념을 사용해서 교회를 공격합니다. 반대로 신앙인들이 과학 지식을 가지고 과학을 공격하는 일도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전문성에도 문제가 되지만 그보다 먼저 자신의 영역을 벗어나 신앙의 의미를 잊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창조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고 그리스도인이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앙은 증명을 필요로 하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라스트 세션이라는 연극이 있습니다. 무신론자인 프로이트 박사와 기독교 저술가 씨에스 루이스가 만나서 이 신의 존재를 놓고 토론하는 연극입니다. 물론 연극의 설정은 픽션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연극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 논쟁에 지친 프로이트 박사가 내뱉는 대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린 다 바보야. 당신이 만든다면 그냥 보여주면 될 거고, 내가 만든다면 음, 그건 아마 영원히 증명할 수 없겠지. 신이 있다면 보여주면 될 것이고, 신이 없다는 건 영원히 증명할 수 없는 문제인데 이걸 놓고 논쟁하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이 어리석다는 자조적인 대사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연극 속 프로이트 박사의 대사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동의합니다. 특히 신이 있다면 그냥 보여주면 된다는 이 말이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인은 신의 존재를 세상에 보여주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신을 말이나 과학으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신의 존재와 기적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념의 옷을 입고 비난의 화살을 날리는 것이 아니라 과학의 룰을 따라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일에 몰두하는 것이 보다 더 과학다운 모습 아닐까요?